매일 새벽 같은 시간 누군가 집 근처에서 이상한 소리 낸다.
에?
무섭다.
집 근처요? 아, 옆에가 너무 깜깜한데요.
꼭 한밤중에 찾아와 달라는 제보.
안녕하세요. 저희 SBS 방송에서 왔습니다.
예. 아유, 오셨구나.
네.
부녀에게 뭔가 심상치 않은 일이 벌어진 듯한데.
집에 있을 때 어디선가 뭐 이상한 소리가 자꾸 들려요. 이 영상인데.
아, 증거 영상 있어요?
대체 어떤 소리가 난다는 걸까? 선명하게 들려오는 건
이거
왠지 익숙한 사운드.
아, 그 전화기 누르는 소리잖아요.
누르는 소리인데?
집 전화기 다이얼 누르는 소리처럼 들렸어요.
아, 집 전화기 여기 1, 2, 3, 4, 6, 7, 8 이거 누르는 소리?
네. 이 전화기인데.
다인이가 처음 의심했던 건 집 전화기.
그래요. 이 소리잖아요.
네. 근데 소리가 다른데요?
소리가 다르네요, 좀.
조금 다르다.
저 소리인지 해가지고 이제 휴대폰을 녹음 켜가지고 옆에다 놓고 체크를 해봤죠. 녹음본을 확인해보니까 아무 소리가 들리지 않았어요.
뭐 언제 그런 소리가 들린다는 거예요?
한 달 전부터 새벽 3시마다 계속 들려요.
아, 무섭네요.
새벽 3시마다 이상한 소리가 들린다고요?
네.
그 새벽 3시마다 뭐 전화를 하신다거나 이랬던 거 아니에요?
아유, 그 시간에 피곤해서 정신없이 골아 떨어져서 뭐 잘 뿐이지 그런 건 없죠.
깨어있을 시간이 아니잖아요.
가족 중 누구도 손을 댄 적이 없다는데.
특히 집 전화는 잘 안 쓰잖아요, 또.
새벽 3시. 오늘도 의문의 소리가 다시 들릴까?
5, 4, 3, 2.
근데 정확하게 와나요?
3시. 3시다, 3시.
들리죠, 들리죠.
진짜 들리네요.
기분 나쁘게 들리네요.
아, 근데 이게 1분의 오차도 없이 정확히 3시에 나네요.
정확히 3시 정각에 또렷이 들리는 다이얼음. 하지만 집안 어디에서도 원인을 찾을 수 없었다.
휴대폰에도 안 들리고 집 전화기도 안 들리니까 집 안은 아니고 집 밖에서 들리는 것 같기도 해요.
네, 집 밖인 것 같아요.
이렇게 선명하게요?
저기서 나는 소리 같은데?
저 바깥쪽, 그죠?
네.
하루에 딱 한 번 들린다는 의문의 소리.
이게 논밭인데.
이제 내일 새벽 3시 전에 오셔가지고 밖에 카메라 설치하셔서 이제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날 또다시 새벽 그 시간이 다가오고 소리가 들려오는 위치를 파악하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갖췄는데
근데 밖에 어디에서 소리가 날까요?
<laughs>
소문을 듣고 사람들도 찾아왔다.
몇 시에 나? 3시 땅 치면 나온다니까.
3시 1분 전.
3시까지 기다렸어요, 다 같이.
오.
약속이나 한 듯 동네에 울리는 다이얼 소리.
울린대요, 동네.
분명 집 밖에서 들려오는 건 확실한 듯 한데.
다인이 집에만 있는 일이 아니네요, 그럼.
조용한 새벽에서 그런 소리가 들리니까 약간 좀 으시시 좀 무서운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그리고 새벽 3시에 정확히 울리는 게 무서운 거예요.
허공을 가르고 사라져버리는 전화 다이얼음의 정체.
아, 이런. 아, 싫어요. 꿈에 나와요.
귀신의 장난은 아닌지 오싹하기까지 하다고.